안녕하세요. 에코 이지댄스 tutorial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나오면 앞에 16카운트 전주가 있는데요. 이 16카운트 전주는 그냥 보내줄 건데 이렇게 숙여서 오른발 왼발 리듬 타면서 16카운트 보내주셔도 되고요. 그냥 정면으로 해서 16카운트 리듬으로 보내주셔도 돼요. 자, 전주 다 보내고 나서 A도 16카운트예요. 근데 자, 오른쪽 뒤꿈치부터 체중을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뒤꿈치에다 체중을 놓으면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데 손을 우리 가슴 앞에서 비빌 거예요. 1, 2, 3, 4 해주시고 왼발부터 발 먼저 바깥 앞으로 전진하면서 뒤꿈치 놓고 바깥 아웃에서 in으로 바꿔줄 거예요. 놓고 in으로 바꾸고 놓고 in으로 바꾸고 놓고 in으로 바꿀 거예요. 자, 이게 바깥에서 안으로 돌리는 동작이기 때문에 첫 발 내딛는 게 중요해요. 첫 발을 내딛었을 때 앞을 향하면은 안으로 들어오는 공간이 좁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래서 첫 발을 내딜 때 반드시 아웃으로 내미셔야 돼요. 자, 이거를 앞에 네 카운트랑 합치면 1, 2, 3, 4, 5 and 6 and 7, 8 and 해서 여기까지 8카운트 오고요. 앞으로 지금 좀 왔죠? 그 다음 발 동작이 왼쪽부터 왼발 1, 2, 3, 4, 5, 6 and 7, 8 이렇게 됩니다. 자, 앞으로 왔던 걸 뒤로 점점 점점 뒤로 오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제자리에서 설명드릴게요. 왼쪽부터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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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하는 거예요. 1, 2, 3, 4에 숙이고 5에 일어나고 6 and 7, 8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지금 손동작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밖으로 나갈 때 이렇게 오른손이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이에요. 6 and 7 이렇게 5죠. 5 and 6 and 7, 8 이렇게 되는데, 자, 이거를 카운트보다는 우리는 이제 음악에 동작을 맞출 거잖아요. 가사에 맞추시면 훨씬 편해요. 저번에 왔던 호시우지가 갑니다. 살아 에코 여기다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가사 포인트는 저번에 왔던 호시우지가 갑니다. 살아 에코. 예, 음악이 조금 빠르니까요. 여기 음악 포인트랑 다리랑 맞추시면 훨씬 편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 A였는데 한번 처음부터 맞춰볼게요. 1, 2, 3, 4, 5, 6, 7, 8. 저번에 왔던 호시우지가 갑니다. 살아 에코. 네, 여기까지 A였습니다.
B 설명할게요. A에서 에코 해서 몸을 이렇게 찌그러뜨려서 왼쪽으로 찌그러뜨려서 끝났어요. 근데 one에 오른손 주먹을 빵 쳐서 이렇게 내려갈 건데 이때 몸의 위치가 중요해요. 이렇게 왼쪽으로 찌그러뜨렸잖아요. 칠 때 제자리로 왔다가 반대쪽 아래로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몸이 곡선이 바뀌어요. 이게 치는 게 one이에요. 8, 1, 2, 3, 4 왼발 놓으면서 5, 6, 7, 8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왼발을 뒤로 놓으면서 1 and 2, 3 and 4 이렇게 됩니다. 발만 다시 1 and 2, 3 and 4. 자, 손은 손바닥을 먼저 보여줄 거예요. 1 and 2, 3 and 4. 같이 가면 왼발 1 and 2, 3 and 4. 그리고 나서 오른손 머리, 이거 손 유지되어 있죠? 왼손 머리 이렇게 되는데 오른발 들면서 5, 6, 7, 8, and 이쪽에 내려놓으셔야 돼요. 공 잡은 것처럼 하시고 발끝 방향 보이시죠? 발끝 방향이 사선으로 따라갔어요. 자, 여기까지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2 and 2, 3 and 4, 5, 6, 7, 8, and. 자, 그리고 나서 자, 다음 16카운트 뒤에 갈게요. 손을 요렇게 해서 내 얼굴 쪽으로 가져올 건데 이때 가지고 올 때 이 발 중요합니다. 발끝 보세요. 발끝이 이렇게 안으로 같이 따라 들어와서 다리가 이렇게 안짱다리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1, 2, 그 다음 여기 있는 공이 부풀 거예요. 3, 4, and 5, and 6. 이렇게 해서 닫아줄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가사로 외우신 게 훨씬 편해요. 리듬이 늘렸다 줄였다 이런 그런 리듬이 많아서 공이 왔죠. 여기서 에코, 에, 에 이런 소리가 들릴 거예요. 에코, 에, 에, 둘, 셋, 넷. 발이 왼발부터 앞에, 뒤에 놓을 거예요. 그 다음 이 열려있는 공을 다시 이렇게 해서 닫아줄 거예요. 닫아놓고 자, 그 다음 박수 치고 나가고, 박수 치고 나가고, 박수 치고 나가고 요렇게 되는데 손발, 손발, 손발 이렇게 나갈 건데 이 몸에 손을 쳐서 내 몸을 앞으로 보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1 and 2 and 3 and 탁, 탁. 바로 동작이 연결돼야 돼요. 여기도 이제 가사가 What you gonna, what you gonna, what you gonna do it 이렇게 나오는데 What you gonna, what you gonna, what you gonna do it, 에, 에, 에 이렇게 바로 세 발자국 돌아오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기서 발끝 따라오면서 에코 에 에 따다단 다다. What you gon' what you gon' what you gon' do 에 에 에 에. 자, 그 다음 요렇게 무릎을 들어서 돌려서 밀고 밀고 요렇게 갑니다. 자, 여기까지 B에 B 뒤에 16카운트였어요. 자, 그러면은 앞에부터 한번 맞춰볼게요. 그래서 에코 끝났어요. 1, 2, 3, 4, 5, 6, 7, 8. 2 and 2, 3 and 4, 5, 6, 7, 8. 에코 에, 에, 둘, 셋, 넷, 쿵. What you gon', what you gon', what you gon' do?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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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 7, 8. 여기까지 B였습니다. 한번 설명할게요. 네, 우리 B에서 끝나면은 오토바이를 이렇게 부릉부릉 가기 때문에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쏠려서 끝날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쏠리고 왼발로 이렇게 끝나요. 그래서 오른발을 제자리 놓으면서 1, 2, 3, 4, 5, 6, 7, 8 해서 점점 점점 자기 자리 8카운트 동안 찾아오시면 돼요. 그리고 오른발 그 다음 동작 1, 2, 3, 4. 그 다음 single single double이에요. 뒤꿈치를 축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밀어주면서 동작이 들어갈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여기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여기까지 1번 앞에 16카운트 했어요. 자, 뒤에 16카운트 바로 갈게요. 여기서 이렇게 끝났으면 따라해 예 하고 음악을 길게 뽑아줄 거예요. 이때 살짝 쿵 왼쪽으로 점프, 밑에서부터 웨이브. 이게 두 카운트예요. 1, 2, 리듬 두 번 반대. 5, 6, 리듬 두 번 하고 나서 우리 앞에 나왔던 요 동작을 한 번 더 할 거예요. 4, 2, 3, 4 뒤로 5, 6, 7, 8. 여기까지 뒤에 16카운트였어요. 뒤에 16카운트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끝났죠. 웨이브 1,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하고 나서 다시 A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 1번을 처음부터 맞춰볼게요. 1번이 여기서 시작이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까지 1번이었습니다. 2번 설명할게요. 자, 우리 1번에서 1번 다 끝나고 다시 A, B를 하죠. 그리고 B 끝나고 나서 다시 또 2번인데 B가 이렇게 끝나죠. 또 부릉부릉 또 이쪽으로 쏠려서 끝났어요. 2번 들어갈게요. 짝수박자의 포즈 잡을 거예요. 1, 2. 골반 오른쪽으로 빠졌어요. 3, 4. 총 겨눴어요. 그 다음 발 먼저 해볼게요. 5, 6. 이렇게 해서 자기 자리 오는데 손을 약간 좀 요 상태에서 웨이브를 오른손 왼손 들어가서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5, 6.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5 and 6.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발을 같이 가면서 5 and 6에 총을 겨누는데 총 겨누는 방향은 프리스타일 자기 마음대로. 자, 그러면은 다시 여기 1, 2, 3, 4, 5, 6, 7, 8에 총을 빵 한번 쏠 거예요. 7, 8 하고 7, 8. 그 다음 포즈 두 번. 1, 2, 3, 4. 네, 손등을 뺨에 댔어요. 그리고 나서 음악이 에코, 에코 두 번 얘기할 거예요. 한 번 턱을 쓸 거예요. 에코, 에코. 여기까지가 2번 앞에 16카운트예요. 정리해 볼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뒤에 16 카운트 가보겠습니다. 오른발 놓으면서 1 and 2 and 3 and 4 and 가슴 서클 5, 6 뒤에서 앞으로 돌아오는 서클이에요. 5, 6 웨이브 7, 8. 자, 그리고 왼쪽부터 밟아줄 거예요. 1, 2, 3, 4, 5 and 6. 헤드셋 낀 것처럼 잡아주고 7, 8. 1, 2, 3, 4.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이 들어갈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다시 체크해 드릴게요. 여기서 네 번은 이렇게 돌아오죠. 셋, 넷 하고 나서 주먹 손이에요. 주먹 손. 그냥 크로스를 두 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크로스 두 번에 두 번 하는데 주먹하고 손. 주먹, 손. 자, 그런데 이제 몸이 한번 턱을 당겼다가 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제자리 쓸 거예요. 자, 우리 침을 꿀꺽 삼킬 때 응 하고 턱을 좀 당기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5 and 6, 7, 8 하고 나서 1, 그 다음 다시 B가 나올 건데, B 다시가 나올 건데, B 다시까지 한꺼번에 설명할게요. 에코. 원래 B가 팡 쳐서 내려가잖아요. B 다시는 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음악을 잘 들으셔야 돼요. 에코 하고 1, 2, 3, 4 해서 1을 여기까지 버텨주고 2부터 걸어가야 B 다시예요. 자, 여기까지 2번부터 B 다시 설명을 했습니다. 처음부터 맞춰볼게요. 1, 2, 3, 4, 5, 6, 7, 포즈. 2, 2, 3, 4, 에코, 에코. 3 and 2, 3 and 4, 5, 6, 7, 8, 4, 2, 3, 4, 5 and 6, 7, 8, 1, 2, 3, 4, 5 하고 B 다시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2번이었습니다. 엔딩 설명할게요. 자, 우리 또 엔딩을 하기 전에 또 B로 끝나요. B가 여기서 부릉 부릉 해서 또 왼발이 앞으로 와서 끝난다 그랬죠. 여기서 제자리 걸음을 걸을 건데 1, 2, 3, 4에 바꾸고 5, 6, 7 바꾸고 2, 2, 3, 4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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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여기가 엔딩이에요. 우리 그래서 4하고 4, 8하고 자리를 바꾸셔야 돼요. 4하고 8 발을 가지고 오면서 제자리에서 걷는 느낌이에요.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걷는 느낌이에요. 문워크처럼. 자, 다시 1, 2, 3, 4, 5, 6, 7, 8 2, 2, 3, 4. 이젠 진짜 걸어서 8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